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너무나도 잘 아는 본문입니다. 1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교회에서 많은 선생님들과 목사님들이 발을 씻겨 주셨었습니다. 참 이제 어떤 목사님이 고백하시기로 그때 발을 씻겨주고 났더니 손에 때가 끼어서 때 벗기는 데만 일주일이 걸렸다라고 할 만큼 우리가 이 세족식이라는 것을 볼 때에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특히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장면은 우리에게 굉장히 인상 깊게 남습니다.
왜냐하면 발을 씻긴다라는 것은 보통 두 가지 의미를 가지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환영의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당시의 시대는 도로가 제대로 닦여 있지 않고 차도 없는, 그러니까 사람이 맨발로 얇은 신을 신고 그렇게 흙투성이인 길을 걸어야 했던 시대였습니다. 비포장 도로에 돌도 많고 흙도 많고 또 꼬불꼬불하고 울퉁불퉁하고 먼지가 풀풀 날리는 그 길이 바로 이 당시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길을 한참 동안 걸었던 발이라면 어떻겠습니까? 먼지와 땀이 뒤엉키고 또 여기 찌이고 저기 찌어서 상처투성이인 그런 발을 볼 때 우리는 고약한 냄새도 나고 또 차마 눈 뜨고 보기 어려울 만큼 발이 흉측하게 바뀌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의 집에 들어갔을 때 그 사람에게 발을 씻을 물을 제공한다라는 것은 그 사람을 잘 오셨습니다, 내가 당신을 환영합니다 라는 의미로서 작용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반면에 그 사람이 들어오는데 발 씻을 물을 주지 않는다면 어떤 의미로 작용하겠습니까? 네, 바로 들어오지 마세요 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첫 번째에 발을 씻겨준다라는 것의 의미인 환영하다라는 것의 의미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창세기 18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라는 이 장면에서 잘 보입니다. 지금 이 창세기 18장 1절에서 4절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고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을 아브라함이 보았을 때 아브라함은 달려가서 머리를 숙이고 엎드려서 얘기합니다. 발 씻을 물을 가져다가 발을 씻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오늘 이 창세기 18장 1절에서 4절에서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낳을 것을 약속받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자신을 찾아온 하나님을 향해서 존경과 경외의 표현으로서 자신의 집을 찾아오신 하나님을 향해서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기다렸습니다. 라는 의미에서 발 씻을 물을 내어 드렸습니다.
두 번째, 발을 씻긴다라는 것의 의미는 바로 내가 당신과 다르다라는 것, 계급적인 차이를 보여줍니다. 발을 씻기는 모습은 동등한 관계에서는 잘 일어나지 않는 모습입니다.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나보다 높은 사람에게 행해지는 존경의 의미이고, 또 가장 낮고 낮은 계급의 종이 행했던 일이 이 발을 씻겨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계급 차이를 보여주는 것이면서 혹은 내가 상대방을 그만큼 존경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그런 헌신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대표적인 예가 사무엘상 25장 39절에서 42절에 나오는 아비가일이 다윗을 맞이하며 보여주었던 반응입니다. 원래 아비가일은 유부녀입니다. 그러니까 나발이라는 남편이 있었고, 나발이 다윗의 보호 속에서 자신들의 동물과 자신들의 그 재산이 잘 번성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윗이 힘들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이 나발에게 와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좀 줄 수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을 때 나발은 단칼에 거절하며 내가 어디 출신인지도 모르는 당신네들과 상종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렇게 다윗이 화가 나서 군대를 이끌고 이 나발을 치기 위해서 오던 중에 아비가일이 그 소식을 듣고 다윗의 길을 가로막으며 먹을 것을 준비하여서 다윗에게 제공하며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용서해달라라고 고백하고 긍휼을 구하고, 그렇게 다윗은 돌아가죠. 그리고 나서 그렇게 사건이 정리된 후에 아비가일이 있었던 일을 나발에게 말해주자 나발은 그 자리에서 몸이 굳어 죽어버립니다. 그렇게 나발이 죽었다 함을 다윗이 듣고 나서 이 다윗은 아비가일을 자신의 아내로 삼기 위해서 사람을 보냅니다. 그렇게 아비가일 앞에 다윗의 전령이 이르러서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합니다 라고 했을 때 아비가일이 무엇이라 대답하냐면 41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길 종이니이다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비가일은 다윗의 명령에 따라서 순종함으로 다윗이 보낸 전령을 따라 다윗에게로 가서 아내가 되지요. 여기서 아비가일은 다윗과 그 전령들의 발을 씻기는 종, 그러니까 누군가의 발을 씻겨준다라는 것은 그만큼 낮은 자세, 그만큼 낮고 낮은 자야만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 당시 보편적으로 깔려 있었던 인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시는 것일까요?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발을 씻긴다는 것이 가지는 의미 두 가지를 살폈습니다. 하나는 발을 씻을 물을 제공하며 자신에게 찾아온 손님을 환영하는 의미를 담아 있었고, 또 다른 하나는 가장 낮은 계급의 종이 행했던 일로서 종이 아님에도 누군가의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을 섬기는 것에 있어서 종과 같이 섬기겠다는 결단과 그만큼 상대방을 존중하고 아낀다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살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를 더 살펴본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모습이 주는 의미를 파악하게 되는데, 먼저 오늘 본문 1절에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기록하면서 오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모습을 보여준다 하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사람들이 누구인가, 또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로 생각하시며 사랑하신 자들은 여기에 누구로 등장하고 있습니까? 바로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나와 함께 해주어 너무 기쁘다는 환영의 의미를 담아서, 또 예수님 자신이 종과 같이 되어 제자들을 섬기겠노라는 그런 예수님의 각오를 선포하시면서 지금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실 예수님께서 이만큼 격하게 환영해 주어야 하는 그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들입니까? 예수님께서 스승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내가 종과 같이 너희들을 섬기겠다라고 말씀하실 만큼의 그런 가치를 지닌 사람들인가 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주 볼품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은 어부였습니다. 가장 낮은 직업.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는 그에 대한 직업이 소개되지 않습니다. 마태는 세리였으며 가나안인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 사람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들은 환영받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제일 높아도 평범하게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 그나마 어부가 가장 높은 직업이고, 낮으면 하루 벌어 하루 힘겹게 겨우 먹을까 말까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제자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는 세리이지만 돈은 많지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부정한 자 중에 부정한 자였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지금 발을 씻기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환영의 의미로서 그들을 섬기겠다라는 결단으로서 지금 그들의 발을 씻겨주고 계신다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왜 그들의 발을 씻겨 주었느냐 하는 것이지요. 다음으로 오늘 본문 요한복음 13장 3절을 보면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라고 기록하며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시작한 결정적인 원인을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만약 1절과 3절이 없었다면, 다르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실 필요가 없었다면, 예수님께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고 예수님께서 그냥 이곳에서의 삶을 끝으로 사라지시는 것이라면 예수님은 과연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을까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에 대한 대답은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지 않으셔도 됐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자신이 떠나시고 나서 홀로 남겨질 제자들을 위해서 그들의 발을 지금 씻겨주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1절과 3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환영의 의미도 계급의 의미도 아닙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하니 너무나도 고맙고 이제부터 나와 함께 잘해보자 라는 그런 환영의 의미가 아니라, 또 내가 낮아져서 너희를 섬기겠다, 그러니 너희도 다른 사람들을 섬겨라 라는 그 의미를 넘어서는 다른 어떤 의미를 가지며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계신다 하는 것이죠. 도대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이 의미를 찾기 위해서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4절에서 10절을 보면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가 등장합니다.
이 대화를 좀 요약했습니다. 요즘 챗GPT가 아주 잘 발달되어 있어서 한번 시험 삼아 요한복음 13장 4절에서 10절을 요약해 주어 라고 했더니 이렇게 네 가지 꼭지로 요약을 해주던데 이렇게 요약을 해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신 뒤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십니다. 시몬 베드로가 처음엔 제 발을 주께서 씻기지 못하십니다 라며 거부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를 씻기지 않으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시자 베드로는 손과 머리까지 씻겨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하시며 제자들이 깨끗하다 말씀하십니다. 요약이 잘 된 것 같습니까? 네. 우리가 이 대화에서 보게 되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에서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말씀하시는 말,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은 예수님이 곧 떠나실 것이기 때문이고, 예수님이 곧 떠나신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몸은 씻겨주셨지만 이제 스스로 제자들이 자신들의 발을 씻어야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너무 빨랐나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와 함께함으로 이미 목욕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며 너희가 홀로 남겨지게 되면 너희가 이제는 목욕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발을 씻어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 바로 이 발을 씻겨주신 장면에 담겨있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왜 예수님은 목욕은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왜 발은 매일 매 순간 씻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실까요? 이러면 참 좋을 텐데, 목욕을 한 번만 딱 하면 몸은 계속 깨끗하고 땀이 나지도 않고 늘 뽀송뽀송하고, 발은 조금만 씻으면 물만 촉촉촉 이렇게 해서 담그면 깨끗해지는 것. 참 좋은 상상이기도 하지만 좀 지저분하고 더럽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목욕한다는 것과 발을 씻는다는 그 역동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다른 무언가를 보도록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제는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셔야 할 때가 가까이 왔을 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바로 제자들이 홀로 남겨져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무슨 힘을 가지고 그들이 이 세상 앞에 서서 그 세상을 마주하며 이겨낼 수 있는가, 그것에 대한 대답을 제시하는 모습입니다. 바로 회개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목욕을 한다는 것과 발을 씻는다는 것은 우리가 조직신학적인 방법으로 설명을 하면 단회적인 회개와 다회적인 회개의 관계라는 것이죠. 먼저 단회적인 회개는 회심이라 말하기도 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함으로 내 삶의 방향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며 영접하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신분이 어떻게 바뀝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요. 이것처럼 단회적인 회개라는 것은 우리의 신분의 변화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는 목욕함으로 인하여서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고 걸어왔던 그 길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욕은 한 번만 하면 되는 것이죠. 회개를 해서 상태가 변화되고 신분이 변화되었는데 또 다른 변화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다회적인 회개는 단회적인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뀐 자들이 여전히 죄악된 삶을 살아가면서 보게 되는 부족함과 연약함, 어리석음과 무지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목욕을 했다는 것은 단회적인 회개를 의미하고, 이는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예수님을 믿었고 영접했으며 예수님에 의해 훈련받으면서 그들은 세상과는 다른 길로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바로 이런 그들의 모습은 그들이 단회적인 회개를 했다는 것을 보여주지요. 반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으며 그들의 삶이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었지만, 그들의 삶의 방향이 바뀌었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어디를 살아가야 합니까? 바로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문제 속에 놓이게 됩니다. 여전히 부족하며 연약하며 무지하며 어리석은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부단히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을 벗어나지 않고 걸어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다회적인 회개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도록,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도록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승천하실 때가 다 되어감을 보시고 홀로 세상 가운데 남겨져서 세상과는 다른 길을 걸어가야 할 제자들에게 발을 씻기시며 그들이 평생에 걸쳐 자신의 발을 씻는 일을 해야 함을, 자신의 발을 넘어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겨주는 일을 감당해야 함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단회적인 회개로 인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었다면 이제 우리는 다회적인 회개를 통해서 매일의 삶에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방향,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가는 그 길을 제대로 걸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너희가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서 발을 씻어야 한다. 너희가 매일마다 너희의 죄인되고 어리석고 무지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서 너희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 은혜를 누려야 한다라고 보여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해주는 이 세족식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족식을 통해서 너희를 환영한다, 내가 너희를 섬기겠다라는 것을 넘어서 너희가 이 세상 가운데서 나의 길을 가기 위해, 나의 뒤를 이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 가지고 있어야 할 하나의 힘, 그 힘을 소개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목욕한 자로서 매일마다 매 순간마다 발을 씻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발을 씻겨주심으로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가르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 우리의 죄인됨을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다회적으로 회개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면 우리는 매일 죄를 짓는 죄인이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회개할 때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하고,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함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은혜로 눈 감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소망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아픔과 슬픔으로 흘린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이 세상과 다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오늘 본문 1절이 기록하는 것처럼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있어야 할 마지막 가르침, 그들이 부여잡고 붙잡고 놓치지 말고 걸어가야 하는 그 길을 예수님은 몸소 보여주시며 실천하셨습니다. 이 시간 목욕한 자들로서, 또한 제자들과 동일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자들로서, 그러나 이 세상의 걸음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등지고 주님을 따라 걸어가야 하는 자들로서 날마다 우리의 연약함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서시는 복된 은혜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하나님 내가 긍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은혜 베푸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며 기쁨으로 우리의 걸음을 걸어가시는 복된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